여러분, 호랑이 팀장입니다. 여러분, 어, 뭐 홍준표와 이철우 경북지사가 경북 대구에 무슨 맹주라도 됩니까? 지금 맹주 시대입니까? 물론 민주당은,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이를 유일 존엄으로 지금 모시고 황제 즉위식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렇게 엄중한 시기에 지금 우파들이 뭐 자기의 이해득실에 따라서 한동훈이를 뭐 만나주니 안 만나주니 하는, 정말 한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대구 경북에 삽니다만은 대구 경북의 투표 행태는 정말 앞으로 개선되어야죠. 적당히 한 지역의, 지역의, 어, 지역주의를 업고 한 삼선하고는 중앙정치와 잘 결탁해서 도지사나 시장으로 나갔죠. 그래 된 자들이 뭐 다 김관용이다, 어? 그런, 뭐 김관용이다 이런 뭐 국회의원 그 도지사들이 있었다고요. 그게 현실이라고요. 대구 경북의 현실이라고요. 또 국힘의 어, 많은 당원들 중에서 이십 퍼센트 내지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대구 경북의 당원이라고요. 그러나 이제 대구 경북의 당원의 어, 맹주는 바로 저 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시대가 변했습니다. 지금 뭐 만나주느니 안 만나주느니 하지만 당원들의 마음은 전혀 끄떡없습니다. 여러분, 저도 시골에 살지만은 지금 시골이라는 것은 어, 거의 다가 어, 육십 대 후반에서 칠십 대 후반의 사람들이 어, 많은 당원들을 가지고 있고, 또 많은 또 어, 의식 변화도 왔고, 어, 많은 또 유튜브라든지 많은 매체로부터 지금 앉아서 많은 것을 받아들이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원희룡은 좋은 사람입니다. 정말 우리 보수의 좋은 인재입니다. 탑입니다. 탑. 그래서 국무총리 정도 하셔도 우리 보수 파이를 키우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다음 대권 주자로서 다음 대선 경선에 충분히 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대표는 싸움 딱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당장 비상대책위원장을 끝내고 총선을 마치고 비상대책위원장을 끝내고 뭐, 어, 한동훈이가 도서관에나 있고 하던 시절에 우리가 얼마나 가물었습니까? 그러나 지금 <clears throat> 당대표 경선 국면에서 민주당을 향해 말하는 것에 딱딱 부러지는 촌철살인의 그 강타 얼마나 필요합니까? 지금 만약에 한동훈이를 그냥 또 재야로 내보내버리면 우리 우파는 또 조용해집니다. 여러분, 지금 정치 격변기입니다. 지금 이럴 때 너무 좌파 우파 따지지 말고요. 한동훈이도 이제 갓 오십입니다. 사십 대에는 나름대로 김어준 방송도 들을 수, 그걸 신봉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생각들을 검찰로서, 특수부 검찰로서 들을 필요가 있고요. 그거 들었다 해서 좌파다. 또 뭐 진형구 어 장인어른이라는 뭐 저기 한동훈의 부인이 뭐 중국과 내통, 아, 우리 정말 그러지 말고, 우리 정말 그러지 말고, 그러면 국채 전체를 다 바꿔야 하는 것이니까요. 우리 단합해서 당대표는 한동훈으로 세우고 원희룡은 국무총리로 밀어서 또 나경원, 윤상현 다 아까운 사람들입니다. 버릴 것 하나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번 어 우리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명실공히 축제로 화합의 장으로 만들어서 저 무도한 야당의 저 깡패 노름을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오늘 전당대회 끝났는데 원희룡은 됐고, 그러면 용산가는 원활하고, 이것만으로 우리가 되겠습니까? 한동훈은 집에 가고. 여러분, 홍준표가 어떤 인간입니까? 이제 노욕만 나타내고 말이죠. 자신의 입지만 생각해서 다음 자기의 어? 자기 입지를 생각해서 지금 참 무도한 짓을 하지 않습니까? 홍준표, 홍발정, 어? 또 꿔준표, 말하자면 어? 대한, 어, 국민의힘 전당대회 대선 경선을 야당의 힘으로 역선택을 하도록 만들어서 거기에 기대해서 지난 선거 때, 지난 총선 때, 아니 지난 대통령 선거 때 윤석열이한테 국민 경선에서는 이겼잖아요. 그러나 당원들이 압도적으로 윤석열을 지지함으로써 우리가 윤석열을 선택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요, 우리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너무 나무라지 마시고 여소야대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러나 사정작업이 착착 진행되고 어, 민주당의 내분이 가시화되면은, 민주당의 그 사법 리스크가 가시화되면은 분명히 하늘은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신다, 저는 믿습니다. 이철우요, 이철우 중고등학교, 시골 중고등학교, 경북대학교 사범대학 수학과 나와가지고 시골, 경북의 시골 어, 초중고등학교 수학 선생을 하다가 천구백팔십오 년에 안기부 공채시, 그때는 공채시험이 있었어요. 공채시험에 들어가 가지고 국장까지 올랐습니다. 티케이 힘을 입고 올라가지고 대, 김천에서 공천만 받으면 되는 김천에서 삼선을 하고 이제 어, 도지사가 됐습니다. 다 공식입니다. 경북의 공식입니다. 그런 자가 이제 뭐 끝나가 집에 가야죠. 한동훈이 당대표 되면 다음 도지사 선거에 공천 못 받죠. 그렇게 해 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뭘 홍준표 따라서 옛날 구정치 구시대인들 따라서 안 만나주고 만나주고 그런 협량하고 쪼잔한 것을 어느 도민들이 바라고 했겠습니까? 여러분 힘을 내시고 한동훈으로 갑시다. 딱 그 길뿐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